You don't have to say I love you to say I love you. Forget all the shooting stars and all the silver moons. We be making shades of purple out of red and blue. Sickening sweet like honey, don't need money. All I need is.
네, 빨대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대전의 한강이에요. 아, 날씨 좋다.
너무 예뻐.
오늘 땡땡 부었어요, 아주. <laughs> 진짜 얼굴에 파스타 넣은 것 같아.
역시.
파스타 먹고 싶은데 얼굴로 먹으면 돼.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걸으세요.
걸어요? 키가 안 맞아.
아니에요.
맞아?
자, 저들을 보세요.
저쪽? 오, 와.
우리 빌라에 그 싸운 사람이 많은지 모르겠어. 싸워?
이분 <laughs> 웃기네.
살짝. 어. 책 내셔도 되겠다.
음, 관리자 멋있다. 어, 그런가? 해피밀. 춘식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이렇게 덩어리로 나와? 아니, 왜 이렇게 덩어리로 나와?
이거 지금 뭐가 제일 맛있거든? 한 입만 먹어볼래?
사진 좀 찍어갖고.
오케이. 호돌 조식 먹어.
Thank you.
호돌 조식 먹으세요. 가서.
음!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의젓한 호돌이.
나 레이즌 잊었다.
먹었죠?
왜?
호돌이 조식 먹을 거야?
진짜 맛있어.
이제 레이즌 트러플 생각 안 날 것 같아.
호돌. 이게 더 맛있어?
응.
와,
괜찮아?
뭐 먹는 거야?
진짜 만들었는데 맛있다.
꿀이랑.
꿀이랑 크림치즈랑 트러플 페스토 넣은 다음에
자리 자리 펴주세요. 우와.
섞고 마지막에 올리브유 샤워 시키고
아니, 바질 페스토 살 게 아니네, 지금.
트러플 페스토 사세요, 여러분.
음.
그리고
진짜 맛있다.
이거 공, 공유 좀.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빵. 오케이.
페스토.
오케이. 크림치즈 이거 공부 같이 하자니까?
아, 좋아. 뭐 어디 건데?
나 생각보다 잘해서 놀랬어, 지금 내 실력에.
음. 너무 잘했다.
너무 맛있어. 진짜.
이 빵이랑 궁합이 너무 잘 맞아.
음.
저 뭐야? 인도스러운 옷은? 나 내일 커튼인 줄?
내가 집에 안 갖고 온 거.
호돌아 고맙다. 썸네일 건졌다.
오늘은 금요일이고 지금 출근을 할 겁니다. 귀여운 키링과 함께 출근할 거예요. 떨어져서 꼬질꼬질해져서 주말에 빨아야겠다. 가봅시다. 아, 아 여러분, 이 사탕 진짜 맛있어요. 흑, 흑 캔디, 흑설탕 캔디. 제 최애 캔디인데 제가 사탕에 집착 엄청 하거든요. 진짜 맛있어. 출근. 오늘은 금요일. 내일 쉬니까, 삼 일 쉬니까 힘내야지. 와. 고량주산 다섯 개요. 네.
아, 그냥 맥. 나 오늘 유튜브 좀 출연할 수 있어?
어, 나오고 싶어?
그냥
저 떡상하면 퇴사할 거예요.
계속 다니신다는 뜻이죠?
네. 퇴사 안 한다는 얘기.
찐, 찐.
어? 응.
어, 한 입 먹어본다 해서.
아, 먹어보고 싶었어.
아, 원래 안 섞어 먹어.
짜란.
원래 섞어 먹는 거야.
아, 이렇게구나.
근데 다운이 술 잘 못하니까.
<laughs> 이렇게 했어.
창피해요. 어머니들 죄송해요.
잘라야지. 짠. 어?
아니, 한 입
고생했어. 짠.
짠.
어, 진짜 맛있다.
맛있지?
오.
그냥 맥주보다 낫지?
아니, 나 근데 술 진짜 좀 잘 마셔졌어. 아, 진짜로. 몰라.
주량 모르는 게 좀 센 것 같아.
아니지. 안 먹어봤으니까.
안 먹어봐서 몰라. 어.
그만큼 안 먹어봤으니까 모르는 거야.
근데 나 양꼬치 사실 안 좋아해. 근데 맛있는 데서 먹어보고 싶었어.
아.
내가 맛있다고 댕기는 데는 징기스칸밖에 못 먹겠어.
양꼬치 맛있는 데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징기스칸,
징기스칸?
응.
징기스칸 좋지.
이게 먹고 싶었어.
어, 오늘 실수 아니야? 진짜. 이거 캐스터잖아. 버스를 하는 거야.
우와, 딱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못 봤어.
먹어.
잖아, 소영 원 사람이. 그러니까 이걸 엿다 딸면 되잖아. 너무 많아.
국물이 좀
내가 생각했던 맛이 아니야.
진짜 잘 먹는다.
나? 나 잘 먹어. 내일 굶어야 돼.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야.
어딜로 들었어?
아니야, 진짜 잘 먹는데 다음날 굶어.
음. <clears throat> 뭐 들어갔어?
여러분, good morning. 짜란. 오늘은 토요일이고 지금 아침 요가 가려고 일어났어요. 근데 왜? 갔다 와서 커피 마셔야지. 이거 새로 샀는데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뚜둥. 다음 주가 어버이날인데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 꽃바구니를, 아니다, 플라워 박스를 주문해놔서 그거 찾으러 갈 거예요. 그래서 가방을 챙겨볼게요. 가방은 얼바니 거고, 그치? 하고 챙길 거는 별사탕. 저 사탕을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 당이 잘 떨어져서.
그리고
빗, 빗이랑 빗 색 진짜 예쁘죠? 이거랑 맥북 충전기 가서 편집 좀 해야 돼가지고 하고 맥북 가방 넣어보자. 파우치 없이 그냥 막 들고 다녀요. 그리고 이거는 립스틱이랑 그런 간단한 거 들어간 파우치. 음. 이렇게 하고 이제 카페를 가보겠습니다. 호돌 저기 봐봐. 바이. 어? 아, 에어팟. 핸드폰. 이렇게 챙기고 카페로 갈게요.
거기 보면 이제 추천권도.
언니.
원투 원투가 멀리 던진다고? 원투 낚시도 쓸만한 것도 꽤나 있어. 고기를 진짜 잘 먹어. 안 쓸만한 거. 잔챙이들이나 그렇지 좀 쓸만한 것도 작년에 우정 낚시를 갔는데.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야. 시끄러. <laughs> 감사합니다. 그라운드 ambassador 되는 그날까지. 아, 나 무조건 간다. 아, 집에 왔고 꽃을 픽업해서 왔어요. 너무 예쁘죠? 엄마 집에 본가에다가 놓고 나올 거예요. 엄마 아빠 얼굴 보고 올라 했는데 놀러 갔다고 해가지고 혼자 그냥 서프라이즈로 놓고 올 예정입니다. 작약이 너무 예뻐요. 카네이션도 있답니다. 어딨지? 어딨냐? 있었는데? 여기 있다. 와사비 카네이션. 색 진짜 예쁘죠? 그리고 작약을 이렇게 많이 넣어주셨어요. 배달 갑니다. 배달! <laughs> 잘 잤어? 잘 잤어. 눈곱.
We try staying up late, but we both are lightweights. Yeah, we get off our face too easy. We take jokes way too far, but sometimes living's too hard. We're like two halves of one heart. Yeah, yeah, yeah.